연말이 되면 외로움에 몸살을 앓으시는 솔로들의 연말 모습을 탐구해 보겠어요. 먼저 솔로남의 연말 보내기예요. 일요일 아침 솔로 사 년차 베테랑 남자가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깨어나요. 수염이 거뭇거뭇한 사내놈과 부둥켜 안고 블루스를 추는 악몽을 꾸었기 때문이에요. 연말이 다가올수록 황당한 악몽에 시달려 잠도 깊게 못 들어요. 올해는 무슨 일이 있어도 여친과 보신각 타종을 보기로 했는데 역시나 혼자 특선 영화나 봐야 될 것 같아요. 한참을 뒹굴대던 남자는 솔로의 영원한 동반자 티비를 켜요.
아, 짜증나, 씨.
젠장. 티비에서도 역시나 연말 분위기가 물씬 나요.
크리스마스로 다 나와가지고, 씨.
해맞이 명소는 벌써 예약이 끝났대요. 다정한 연인들이 차고 넘쳐요. 티비 볼 맛이 뚝 떨어져요. 솔로의 또 다른 동반자 컵라면을 끓여 컴퓨터 앞으로 향해요. 컵라면을 먹으며 미니홈피를 확인하는데 방문자 수가 빵이에요. 미니홈피는 누구의 발길도 닿지 않은 오지가 되어 있어요.
한 명도 안 들어왔네.
방명록은 이천오 년에 어떤 논팽이가 써놓은 광고글이 마지막이에요.
성의 광고도 안 들어왔네.
이젠 광고글 논팽이조차 방문이 뚝 끊겼어요. 이럴 땐 게임 세상에 접속하는 게 최고예요. 현실은 시궁창이지만 게임 세상에 접속하면 남자는 신이에요.
아이고, 알랑방귀 난리 났네.
남아도는 시간을 게임에 투자한 덕에 폭풍 레벨 경험치 만땅 깜놀 아이템으로 중무장한 간지포스 장렬 캐릭을 구축했기 때문이에요. 남자 캐릭만 봤다 하면 다들 무한한 영광이라며 꾸벅꾸벅 인사를 해요.
뱅글뱅글.
앗, 그때 웬 예쁘장한 여자 캐릭이 아는 척을 해요. 유명하신 분을 만나 황송하기 그지없대요. 남자에게 이런저런 말을 붙이며 애교를 부려대요. 급 솔깃해진 남자는 최대한 친절하게 채팅을 해줘요. 혹시나 하는 기대감에 가슴은 터질 것만 같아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나이를 물어보는데 이런 된장, 중이래요. 아이템 좀 달래요.
아, 아이템 없거든.
중딩에게 설렜던 자신이 창피해 돌아버릴 것 같아요. 어떤 놈들은 게임하다 만나서 커플도 되고 결혼도 잘만 하던데 남자는 중딩 추종자만 수백 명이에요.
중딩들 이거 게임 못하게 한다니까, 이거.
게임할 맛이 뚝 떨어진 남자는 뭔가 건설적인 취미를 찾아보기로 하고 동호회를 검색해봐요. 축구 동호회, 신나고 재밌는데 여자가 없어요. 낚시 동호회, 손맛이 끝내주지만 여자가 없어요.
아, 좋지, 밤낚시.
바둑 동호회, 지능이 향상되지만 여자가 없어요. 살사 댄스 동호회, 민망하고 관심도 없지만 여자가 많을 것 같아요. 급 땡겨요. 마침 오늘 정모가 있는 날이래요. 초보자도 환영한대요. 퍼펙트, 맘에 쏙 들어요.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가슴이 설레요.
아, 아직 실은 날 버리지 않았어.
뻘쭘함을 이기고 정모 장소로 나가는데 이런 젠장, 여기도 가이 저기도 가이 죄다 사내놈들 뿐이에요. 전우회에 온 기분이에요. 여자라곤 남자의 엄마 또래 정도 되어 보이는 클럽장 아주머니뿐이에요. 급 실망한 남자의 표정이 어두워져요. 다른 남자들의 표정도 더 이상 어두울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해요. 모두 무적의 솔로부대 회원들이 분명해요.
그런데 그때 클럽장 아주머니가 교습을 시작해요. 누가 볼까 민망한 살사 댄스를 배우는데 허걱 파트너를 선정하래요. 수염이 거뭇거뭇하게 난 남자놈들끼리 손을 맞잡고 살사를 배우기 시작해요. 황금 같은 주말에 이런 우중충한 곳에서 남자놈 손이나 붙들고 살사를 추는 자신에게 이젠 동정심마저 생겨요. 악몽의 댄스 타임이 끝나고 뒤풀이를 하러 가자는 제의에 꼼지가 빠져라 토껴요. 쓰디쓴 소주로 한껏 취하지 않으면 또다시 밤새도록 사내놈과 블루스를 추는 악몽에 시달릴 것 같아요.
아, 미친 듯이
친구놈이라도 불러내야겠다 싶은 남자는 통화 기능이 있는 시계인 휴대폰을 꺼내 통화 목록을 확인해요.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만리장성, 엄마, 엄마, 엄마.
엄마.
통화 목록을 끝까지 뒤졌지만 엄마와 중국집 전화번호뿐이에요.
아,
비참함이 다시 엄습해요. 남자는 거시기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요. 와이프랑 여행 갔대요.
와이프랑 여행 가려고
여친과 데이트하기로 했대요. 다 바쁘대요.
꼭 오늘 같은 날 삼백 일이야, 그지? 좀 일찍 좀 연락하라고?
그리고 꼭 좀만 일찍 연락하지 그랬냐며 아쉬워해요. 하지만 일찍 연락했어도 똑같은 소리를 했을 거란 걸 그동안의 경험에 의해 알고 있어요.
여보세요?
그런데 친구 중 한 놈이 여친과 데이트를 하기로 했는데 할 일 없으면 같이 놀재요.
아, 홍석아, 어디냐? 어? 야, 됐어.
내가 약 먹었냐?
내가 네 여자친구 하는데 왜 가?
남의 커플 노는데 왜 끼냐고 큰 소리를 치지만 같이 놀고 싶어요.
아, 알아서 가면 뭐 잠깐 가서 얼굴만 보지 뭐.
못 이기는 척 수락해요.
어.
남자의 말에 대꾸해줄 사람만 있으면 남극이던 북극이던 어디라도 찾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에요. 혹시 친구 여친이 센스를 발휘해 친구를 데리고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급 흥분이 돼요. 친구 커플이 있다는 카페로 들어서요.
여기 여기.
그런데 웬걸 반갑게 맞아줄 줄 알았는데 친구 녀석 애인이 똥 씹은 표정을 하고 있어요. 둘이 싸웠나 싶어 왜 그러냐 묻는데 친구 녀석이 아무것도 아니라며 자꾸 말을 돌려요.
아니야. 뭘 싸우냐. 싸우겠어. 괜찮아.
오늘이 이백 일이거든요.
젠장, 두 사람이 싸운 이유가 남자를 불러냈기 때문이라는 걸 그때서야 깨달아요.
연말인데 안 바쁘신가 봐요.
졸지에 분위기 파악 못하고 남의 데이트에 껴 분란을 일으킨 주책바가지가 됐어요. 미안한 남자가 약속을 깜빡했다며 그냥 니들끼리 놀라며 일어서려는데
나 약속 있다, 약속.
너 내 친구한테 왜 그래 진짜?
이런 젠장, 친구놈이 여친에게 네가 자꾸 눈치를 주니까 그런 거 아니냐며
아 네가 자꾸 뭐라 하니까 간다잖아.
왜 나한테 그래?
화를 버럭내요.
눈치 없이 데이트하는데 불러낸 사람이 누군데 그래?
여친은 데이트하는데 말도 없이 친구를 부른 게 누군데 화를 내냐며 대들어요.
뭐가 눈치 없어 뭐가. 내 친구 얼굴 뭐 이렇게 더러워? 표정 관리 왜 그렇게 하는데? 여자 없는 게 뭐 창피해 잘못된 거야?
친구와 여친이 남자 이름을 들먹이며 카페 안이 떠나갈 때 소리를 지르며 싸우기 시작해요.
집에서 혼자 굴러다닐 수도 있지.
오빠는 오늘 이백 일인데 왜 친구를 불러내냐고.
친구 여친이 울고불고 난리예요.
친구가 중요해, 내가 중요해.
이 자식은 이게 의리인 줄 아나 봐요.
아 같이 있으면 안 돼. 너 내 친구 불러내 그럼.
이건 남자를 두 번 죽이는 거예요.
야, 아니, 저, 야, 갈게,
친구가 중요해.
남자는
미안하다.
아 저 갈 데 없다고.
미안하다며 급히 자리를 떠요.
아 저, 아, 쟤 또 가서 또 무슨 아바타 만난단 말이야.